형님, 전봇대에 붙은 전단지 보셨습니까? 베트남 신부 1,500만 원, 캄보디아 신부 1,800만 원, 이런 거 말입니다. 저도 어제 읍내 나갔다가 봤습니다. 그거 보고 전화하셨다면요. 형님은 이미 사기꾼한테 찍힌 겁니다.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머니에 현찰 4천만 원 없으면 국제결혼 꿈도 꾸지 마십시오. 2천만 원으로 장가 간다고요? 형님, 그건 브로커 배만 채워주는 계약금일 뿐입니다. 실제로는 그 2배 듭니다. 아니, 어떤 경우엔 3배까지 듭니다. 오늘 제가 견적서 다 까발려 드리겠습니다. 형님들이 호구 안 잡히게요. 제발 끝까지 들으십시오. 이거 몰랐다가는 노후 자금 다 날립니다. 저 정반장이 지난주에 뭘 했냐면요. 국제결혼 중개업체 세 군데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상담 받아봤습니다. 견적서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람들 장난 아닙니다. 처음엔 싸게 말하다가 나중에 하나씩 추가로 달라고 손 내밉니다. 완전 눈탱이입니다. 첫 번째 업체 갔습니다. 전단지에는 베트남 신부 1,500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사무실 들어가니까 사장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1,500만 원이면 다 된답니다. 베트남 가서 맞선 보고 마음에 드는 여자 골라서 결혼식 올리고 한국 데려오는 것까지 다 포함이랍니다. 형님들, 그 말 믿으십니까? 저는 안 믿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다른 비용은 정말 하나도 없느냐고요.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아, 그게 있긴 하답니다. 어학원 비용이요. 신부가 한국 오기 전에 한국말 배워야 한답니다. 그거 6개월 다녀야 하는데 월 50만 원이랍니다. 잠깐만요. 50만 원 곱하기 6개월이면 300만 원 아닙니까? 그럼 1,500만 원이 아니라 1,800만 원 아니냐고 했더니 아, 그건 선택 사항이래요. 안 보내도 된답니다. 근데 안 보내면 신부가 한국말 한마디도 못한답니다. 그럼 형님이 베트남어 배우시겠습니까? 결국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또 뭐가 있냐면요. 예물입니다. 베트남 가서 맞선 볼 때 손에 뭐 들고 가야 합니까? 금 목걸이, 금 귀걸이 사가야 합니다. 그게 최소 200만 원입니다. 요즘 금값 얼마나 비쌉니까? 한 돈에 30만 원 넘습니다. 목걸이 한 개만 해도 5돈, 6돈은 해야 합니다. 150만 원에서 180만 원 나갑니다. 귀걸이까지 하면 200만 원 훌쩍 넘습니다. 그 다음 뭐가 있냐? 현지 결혼식입니다. 베트남에서 먼저 결혼식 올립니다. 한국 와서 또 올리는 게 아니고요. 베트남에서 올리는 게 정식입니다. 그럼 그 비용은 누가 냅니까? 형님이 냅니다. 하객들 식사비, 피로연 비용 다 형님이 냅니다. 그게 얼마냐고요?
최소 300만 원입니다. 현지 물가로는 큰 돈입니다. 근데 신랑이 한국 사람이니까 더 많이 내야 합니다. 체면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 또 있습니다. 처가 방문 비용입니다. 결혼하면 처가집 가야 되지 않습니까? 형님, 비행기 값이 왕복 100만 원 넘습니다. 처가 식구들한테 줄 선물 옷이고 뭐고 사가야 합니다. 그게 또 100만 원 듭니다. 거기 가서 밥 사고 술 사고 하면 또 50만 원 나갑니다. 한 번 갈 때마다 250만 원씩 깨집니다. 이거 다 합쳐 보십시오. 업체 비용 1,500만 원, 어학원 300만 원, 예물 200만 원, 현지 결혼식 300만 원, 처가 방문 250만 원. 벌써 얼마입니까? 2,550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끝입니까? 아닙니다. 신부 한국 데려올 때 비자 서류 만들어야 합니다. 그거 대행 비용 50만 원 듭니다. 항공권 또 100만 원 듭니다. 한국 와서 신혼집 꾸며야 합니다. 가전제품, 가구, 이불, 그릇 이런 거 사야 합니다. 중고로 때워도 500만 원은 듭니다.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3,200만 원입니다. 1,500만 원이라던 전단지는 뭡니까? 완전 거짓말입니다. 실제로는 두 배가 넘게 듭니다. 형님, 이게 사기 아닙니까? 사기입니다. 근데 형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매달 나가는 돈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형님, 신부 데려오면 끝인 줄 아십니까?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처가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모든 신부가 다 돈 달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요즘은 맞벌이에서 본인이 번 돈으로 친정 돕겠다는 착한 며느리도 많습니다. 하지만 형님, 문제는 말을 안 하고 왔을 때 터집니다. 처가에서는 한국 사위가 매달 50만 원은 주겠지 기대하고 있고, 형님은 무슨 소리냐 하면 거기서 사단이 나는 겁니다. 형님, 계산해 보십시오. 만약 매달 처가댁으로 50만 원씩 보낸다면 1년에 600만 원입니다. 10년이면 6천만 원입니다. 20년이면 1억 2천만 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형님, 노후 자금이 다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결혼 전에 송금은 얼마나 할지, 맞벌이는 할지 딱 정해놓고 시작해야 뒷말이 없습니다. 업체 상담할 때 이거 꼭 물어보십시오. 처가 송금 관례가 어떤지, 신부는 한국 와서 일할 생각이 있는지 다 확인하십시오. 안 그러면 나중에 부부 싸움 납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있습니다. 읍내 박씨 형님입니다. 5년 전에 베트남 신부 데려왔습니다. 처음 2년은 좋았답니다. 신부가 착하고 순했답니다. 근데 3년째 되니까 달라지더랍니다. 매달 처가댁 송금액이 늘어납니다. 처음엔 30만 원이었는데 나중엔 70만 원, 80만 원 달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베트남 동생 학교 보내야 한답니다. 부모님 병원비 내야 한답니다. 집 고쳐야 한답니다. 하나씩 이유를 댑니다. 박씨 형님이 농사 지어봤자 한 달에 버는 게 150만 원입니다. 거기서 80만 원 보내주면 형님 손에 남는 게 70만 원입니다. 그걸로 어떻게 삽니까? 결국 싸웠습니다. 못 보내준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부가 집 나갔습니다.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거기서 공장 다니면서 본인이 직접 돈 벌어서 보냅니다. 박씨 형님은 혼자 남았습니다. 결혼한 지 5년 만에 이혼했습니다. 그동안 처가댁에 보낸 돈이 얼마냐고요? 2,500만 원입니다. 형님들, 이게 현실입니다. 국제결혼은 일회성 지출이 아닙니다. 결혼 생활 내내 계속 나가는 돈이 있습니다. 이거 계산 안 하고 덤비면 파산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합의를 확실히 해야 합니다. 송금은 얼마까지, 언제까지 다 정해놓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럼 형님들 물어보실 겁니다. 그럼 싼 데 가면 되지 않냐고요. 1,500만 원도 비싸니까 1,000만 원짜리 알아보겠다고요. 절대 안 됩니다. 싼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옆 동네 김씨 형님 얘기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씨 형님은 돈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싼 업체를 찾았습니다. 1,200만 원이라고 하더랍니다. 다른 데보다 300만 원 쌉니다. 좋다고 계약했습니다. 베트남 갔습니다. 맞선 자리에 여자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 나이가 많거나 재혼이거나 애가 딸려 있거나 아프거나 정상적인 집안에 처녀가 하나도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제대로 된 집안에서 딸을 헐값에 보내겠습니까? 김씨 형님은 그 중에서 제일 나아 보이는 사람을 골랐습니다. 30대 초반, 얼굴도 괜찮고 말도 잘 통하고 결혼했습니다. 한국 데려왔습니다. 처음 몇 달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6개월쯤 지나니까 신부가 말합니다. 베트남에 빚이 있답니다. 5천만 원이랍니다. 갚아달랍니다. 김씨 형님이 기겁했습니다. 무슨 빚이 5천만 원이냐고 물었더니 옛날 사업하다가 망해서 생긴 빚이랍니다. 김씨 형님은 돈이 없습니다. 못 갚아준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신부가 매일 울고 난리입니다. 형님이 안 갚아주면 베트남 식구들이 죽는답니다. 몇 달을 그렇게 싸우다가 결국 신부가 가출했습니다. 서울 올라가서 연락 끊었습니다. 김씨 형님은 1200만 원 날렸습니다. 결혼 6개월 만에 이혼했습니다. 돈 아낀다고 싼 데 갔다가 더 큰 손해봤습니다. 형님들, 이게 교훈입니다.
싼 게 비지떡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제대로 된 업체 찾아야 합니다. 돈 좀 더 주더라도 제대로 된 곳 가야 합니다. 제대로 된 업체는 얼마냐고요? 2,500만 원에서 3천만 원 합니다. 비쌉니다. 근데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대로 된 업체는 신부 집안을 꼼꼼하게 봅니다. 부모님 직업이 뭔지, 형제들은 뭐 하는지, 혹시 도박이나 사고 친 경력은 없는지 주변 평판까지 체크합니다. 그리고 건강검진도 대충 안 합니다. 에이즈, 성병, 정신질환까지 큰 병원 가서 확실하게 검사시킵니다. 신부 빚이요. 남의 빚을 함부로 조회할 순 없지만 직업이나 생활 수준을 보면 대충 견적 나옵니다. 그걸 확인해주는 게 진짜 업체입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제대로 쓰십시오. 특히 면책 조항을 잘 봐야 합니다. 신부가 입국하고 나서 3개월, 6개월 안에 가출하거나 알고 보니 심각한 질병이 있었다. 이럴 때 무료로 다른 분을 다시 소개해준다는 재매칭 조항이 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돈을 100% 돌려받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다시 장가갈 기회는 보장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싼 업체는 이런 거 없습니다. 도망가면 그냥 님 탓이오 하고 끝냅니다. 형님들, 정리하겠습니다. 국제결혼하려면 돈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제대로 된 업체 비용 3천만 원, 예물 200만 원, 현지 결혼식 300만 원, 처가 방문 250만 원, 비자 대행 50만 원, 신혼집 준비 500만 원, 총 4,300만 원입니다. 근데 형님, 딱 떨어지게 4,300만 원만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 예비비가 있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신부가 아프면 병원비 나갑니다. 서류에 문제 생기면 추가 비용 나갑니다. 최소 500만 원은 여유 있어야 합니다. 그럼 총 얼마입니까? 4,800만 원입니다. 거의 5천만 원입니다. 형님, 이 돈 있으십니까? 통장에 5천만 원 있으십니까? 없으면 국제결혼하지 마십시오. 무리하지 마십시오. 그럼 대출받아서 하면 되지 않냐고요? 절대 안 됩니다. 빚내서 결혼하면 그 빚 갚느라 평생 고생합니다. 신부랑 맨날 돈 때문에 싸웁니다. 결국 이혼합니다. 그럼 빚만 남습니다. 형님, 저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국제결혼은 여유 자금 있을 때 하십시오. 노후 자금 5천만 원 있고 그 외에 국제결혼 자금 5천만 원 따로 있을 때 하십시오. 총 1억 원 있어야 안전합니다. 1억 원 없으면 어떻게 하냐고요? 참으십시오. 혼자 사십시오. 외롭다고 무리해서 결혼했다가 더 큰 고통 받습니다. 돈도 날리고 마음도 다칩니다. 형님들, 제가 왜 이렇게 겁을 주냐고요?
제가 형님들 무서워서 그럽니까? 아닙니다. 형님들이 사기당하는 거 못 봐서 그럽니다. 요즘 국제결혼 브로커들 장난 아닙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합니다. 처음엔 다 잘해줍니다. 돈만 받으면 태도 바뀝니다. 실제로 지난달에 제가 상담받았던 업체 중 하나가 사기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신부 50명 소개해놓고 그중에 30명이 1년 안에 도망갔답니다. 재매칭도 안 해줬답니다. 피해자들이 고소했습니다. 근데 사장은 벌써 폐업하고 잠적했습니다. 돈 받아먹고 튀었습니다. 형님들, 이게 현실입니다. 국제결혼 시장은 무법천지입니다. 정부가 관리를 안 합니다. 브로커들 마음대로입니다. 그러니까 형님들이 조심해야 합니다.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조심하냐고요? 계약서 꼼꼼하게 보십시오. 재매칭 규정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신부 도망가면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십시오. 추가 비용은 뭐가 있는지 다 물어보십시오. 모르는 거 있으면 계속 물어보십시오. 귀찮아하면 그 업체는 거르십시오. 그리고 후기 찾아보십시오. 인터넷에 그 업체 이름 검색해 보십시오. 사기당한 사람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네이버, 다음, 유튜브 다 뒤지십시오. 의심스러우면 하지 마십시오. 아, 그리고 형님, 법무부에서 하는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공짜입니다. 비자 받으려면 어차피 들어야 하는데 결혼하기 전에 미리 들어보십시오. 거기 가면 사기 안 당하는 법, 법률 정보 다 알려줍니다. 업체 말만 듣지 말고 나라에서 하는 교육부터 받으십시오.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안 들으면 비자도 안 나옵니다. 형님, 결혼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결정입니다. 돈 문제도 문제지만 사람 만나는 겁니다. 평생 함께 살 사람 만나는 겁니다. 신중해야 합니다. 급하게 서두르면 안 됩니다. 외롭다고, 누가 밥 해줬으면 좋겠다고, 그런 이유로만 결혼하면 안 됩니다. 진짜 그 사람을 아내로 맞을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나이 차이, 문화 차이, 언어 차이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형님, 솔직하게 물어보겠습니다. 형님은 베트남어 배울 자신 있으십니까? 신부가 외로워할 때 위로해줄 자신 있으십니까? 신부 고향 음식 만들어줄 자신 있으십니까? 없으면 하지 마십시오. 국제결혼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외로움만으로 결혼하면 형님도 불행하고 신부도 불행합니다. 형님들, 제가 오늘 돈 얘기 많이 했습니다. 4천만 원, 5천만 원, 겁나는 금액입니다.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돈이 아닙니다. 사람한테 배신당하는 겁니다.
믿었던 사람한테 속는 겁니다. 그게 제일 아픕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습니다. 5천만 원 날려도 몇 년 벌면 다시 모을 수 있습니다. 근데 가슴에 뚫린 구멍은 평생 안 메워집니다. 사람을 못 믿게 됩니다. 세상이 다 사기꾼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형님 인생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신중하게 하십시오. 여유 있을 때 하십시오. 급하게 서두르지 마십시오. 브로커 말만 듣지 마십시오. 형님이 직접 알아보고 확인하십시오. 형님들, 오늘 제가 드린 정보 잊지 마십시오. 국제결혼 비용은 최소 4천만 원입니다. 처가 송금 문제는 사전에 합의해야 합니다. 싼 업체는 사기일 확률 높습니다. 제대로 된 업체 찾으십시오. 계약서 꼼꼼하게 보십시오. 재매칭, 조항 확인하십시오. 법무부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 꼭 들으십시오. 여유 자금 있을 때 하십시오. 이거 지키면 사기 안 당합니다. 최소한 큰 손해는 안 봅니다. 형님들 노후 자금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다음 편 기대해 주십시오. 4천만 원 쓰고 신부 데려왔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사라졌다. 그런 일 실제로 일어납니다. 다음 편에서는 도망가는 신부 잡는 법, 사기 안 당하는 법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아는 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인생 지키는 게 제일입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사기꾼들한테 눈탱이 안 맞으려면 꼭 구독 누르십시오. 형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현명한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